네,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건강웃음티비를 어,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행복한 시간 만들어요. 행복한 시간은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열고 함께 같이 웃음 치료 운동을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항상 어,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이렇게 두 개를 딱 내놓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귀엽나요? <laughs> 이 더하기 이는 산토끼. 삼 더하기 삼은 고양이 수염. 사 더하기 사는 문어발. 오 더하기 오는 기도선. 네, 항상 기도를 매일같이 잠깐씩이라도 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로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을 팡팡 솟게 하시고 세로토닌이 팡팡 나오게 하시고 건강 호르몬이 팡팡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시청하시면서 함께 하신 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엔도르핀이 팡팡 쏟아져 나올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웃고 살면서 웃음꽃이 피는 삶을 살게 하시고 전도도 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행복하시죠? 네. 이렇게 웃고 살면요, 행복 천국이에요. 여기가 바로 천국이에요. 내가 웃으니까, 행복하니까. 맞습니까? 네. 그래서 항상 같이 웃는 거예요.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행복하시죠? 네. 이렇게 웃고 살면요, 행복 천국이에요. 여기가 바로 천국이에요. 내가 웃으니까, 행복하니까. 맞습니까? 네. 그래서 항상 같이 웃는 거예요.